당했습니다. 더블 킬.
피하고
Triple kill.
갈 땐 가더라도 구독 정도는 괜찮잖아. 헷. 아, 나이스! 모데카이저 상대법 영상 개꿀띠. 아, 근데 <laughs> 털리면 어떡하지? 자, 그러면 이 판은 모데카이저 상대법 영상 가도록 할게요. 근데 사실 저도 미드에서 만나는 거는 처음이라 약간 저도 상대를 좀 못할 수도 있어요.
Minion 했습니다.
약간 일단 오피지지의 전적을 한번 보고 오자. 어, 잠깐만, 상대 챌린저 모데카이저인데? Oh shit. 이 판 이기면 유튜브가 개꿀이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무조건 이겨야 되지? 아, 일단 모데카이저 같은 경우는 갱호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스킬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면 Q가 이제 망치로 찍는 거고, W는 대충 쉴드, 그리고 E가 이제 땡겨오는 건데, 이제 라인 쫙쫙 밀다가 땡겨오는 거 맞으면은 한 방에 가겠죠? 그리고 궁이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진실의 방으로 이제 방 안에 이제 둘이서 <laughs> 둘이서 이제 있는 건데, 어
저자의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
근데 사실 그거 갇혀도 별로 상관없는 게 방이 꽤 커요. 그래가지고 그냥 궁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죽진 않을 것 같아요. 약간 요런 느낌. 근데 방금 건 내가 좀 잘했다. 근데 E가 저게 좀 빠른 것 같으면서도 피하기가 은근 쉬워가지고 너무 대놓고 일자 무빙하고 있는 거 아니면 거의 안 맞아요. 저 스킬은 내가 피해야 된다기보다, 아이씨, 잠깐만, 나 뭔가 잘못 쓴 것 같은데? 일단 모데도 노플이니까. 아, 나 매혹점멸이 안 나왔구나. 이거 뭐 한 번 더 와서 잡자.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
오케이! 개이득이지? 저 육 찍으면 미드 바로 go. 리볼버 사자. 야무지게 평타하는데. 지금 리볼버에 레드라 개세지? 저거는 진짜 웬만하면 안 맞아요. 모데 플이 칠 분 오십 초에 돌거든요. 일단 그 전에 한 번은 어거지로 킬각이 나온다는 건데 지금이 딱 중요해. 칠 분 오십 초 전까지 이 타이밍을 살리느냐 못 살리느냐.
완마? 아비! 아이고, 파이크 왔다, 파이크 왔다. 어, 뭐야. 뭔가, 뭔가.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일단 지엘피 나왔다. 지엘피에다가 고석까지. 이거 무조건 킬 타이밍 한번 잡아야 돼. 모데 프리 십삼 분에 돌고 이제 제 궁은 일 분 뒤에 도니까 이 분 정도 기회가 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이 분 안에 찬스 살리면 됩니다. 어. 어, 야, 씨, 뭐야. 아, 매혹 좀만 천천히 쓸걸. 하필이면 모데가 이쪽에 있어가지고 이쪽이 딱 그거거든요. 반반이 이게 딱 위아래 반반이 진짜 딱 오십 퍼센트라.
더블 킬.
아, 좀만 느리게 쓸걸.
학살 중입니다.
이게 킬각이야. 그리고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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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살아 계셔요?
마음대로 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어. 이거 이제 저희 조합이 이제 추노가 되는 조합이라, 아이고, 제가 그냥 쌍둥이 뿌리고 하나 매혹하고 그냥 잘라먹으면 약간 무난하게 이기는 게임인데, 그럼 모데 한번 잡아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점화 돌긴 했거든요?
망설이지 말아요.
피해주고. 아, 자꾸 벨트로 피해. 짤짤이 한번 넣어놓고
전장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피하고.
Kill. Quadra kill.
오케이. 천천히 차분히 싸우면 질 수가 없죠. 아니 근데 빙결아리가 약간 극 카운터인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모데가 방에 가둬도 오질 못해. <laughs> 아니 저 개꿀이네 이거. 아니 가둬도 그냥 뭐 궁으로 피하고 그냥 지엘피로 슬로우 해버리면 모데가 접근을 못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트야 뿌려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이스 컷. 와, 나이스. 망각이 구까지 깔끔하게. 여러분들 챌린저 모데카이저 이기는 법 참 쉽죠? 이게 사람들이 맨날 빙결아리 노딜, 개노딜, 개버스챔 이러는데 이게 성장이 무난하게 되면 딜이 잘 나오거든요. 돌아오는 Q를 맞추면은 이게 딜이 나오는데 어디야 이거 빨간 게 모델인가?
전설.
아니 피들 어떻게 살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깔끔하게 서렌 나올 타이밍이죠? 서렌 안 치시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때 케이오, 케이오 감정표현 한번 띄워주시고요. 빵! 챌린저 모데카이저 이렇게 깔끔하게 잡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판 약간 되게 일석이조인데? 이제 구독자분들이 모데카이저 상대법 올려달라고 하셨거든요. 모데카이저도 상대하면서 이제 약간 챌린저니까 챌린저 어그로도 딱 제목에 딱 너무 좋았고, 명예는 아주 잘해주신 정글님한테 드리고, 딜량 한번 보자. 이게 개버스인지 일 인분 했는지. 오케이. 카이사보다 잘 넣고 아트록스보다 살짝 못 넣었어. 이 정도면 버스 아니고 일 인분 했고 버스비 냈고요. 이 정도면. 와, 챌린저 칠백 점 모데카이저인데? 챌린저 칠백 점 모데 컷 캐리.